올림포스 확통 확률 십사 번 한번 풀어볼게요. 검은 공 네 개와 어, 흰 공 두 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의 공을 하나 꺼내서 색, 색을 확인하고 다시 집어넣는 것을 일 회 시행이라고 하지. 일단 자, 주문이가 있는데 검은 공이 네 개, 흰 공이 몇 개, 두 개. 하나를 확인하고 다시 집어넣는 거야. 그지? 음, 요게 일 회 시행. 오케이. 이때 검은 공이 놓으면 삼 점, 어, 검은 공이 놓으면 삼 점, 흰 공이 놓으면 몇 점? 일 점을 가진대. 이때 총 여덟 번 시행해서 십이 점을 얻을 확률을 구하라. 일단 이런 문제는 그죠? 미지수를 놔야 되는데 검은 공이 나온 횟수, 검은 공이 나온 횟수를 엑스번이라 하고 흰 공이 나온 횟수를 와이번이라 할게요. 보면 어떻게 돼? X 더하기 Y는 총 여덟 번이니까 팔, 그지? 그 다음에 검은 공이 나올 때마다 삼 점, 그럼 삼 엑스 점, 흰 공은 일 점이니까 Y 해서 총 몇 점? 십이 점, 그죠? 얘를 연립하면 되겠네. 그래서 X는 얼마? 이가 되고요. Y는 육이야. 그럼 검은 공이 두 번, 흰 공이 여섯 번 나왔다는 얘기다. 그지? 그럼 이건 어떻게 푼다? 어, 여덟 번 중에 검은 공이 두 번. 일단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얼마지? 검은 공이 네 개니까 육분의 사겠지. 약분하면 삼분의 이가 되겠다. 그죠? 그래서 그런 일 삼분의 이가 몇 번? 두 번. 그렇지 않은 일이 몇 번? 여섯 번. 오케이? 음, 독립시행의 확률이지. 계산하면 삼의 팔 제곱분의 백십이가 나온다. 그치? 따라서 K값은 얼마? 백십이가 되겠다. 알겠죠?